좀 한방 칵 어퍼컷은 뭐가 있습니까?
음, 한정 수량이긴 한데요.
스마트 팩토리까지 적용한다고 하시던데.
네, 스마트 팩토리는 저희가 그 인증을 받았고요. 어, 철 가공하고 용접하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저희가 로봇 용접기가 다 진행하는 걸로.
자, 여러분, 오늘은 다음기술에 왔습니다. 다음기술 하면은 여기 홈런이라고 캠핑 박스를 주력으로 생산하던 캠핑 관련 제조 업체였어요. 요 캠핑 박스가 대히트를 쳐가지고 한 몇천 대가 출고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런 캠핑 업체에서 오늘 리무진 시장에 출사표를 냈다고 그래서 오늘 찾아와 봤고요. 제가 잠깐 봤는데 가성비하고 만듦새가 굉장히 좋아 보였어요, 여러분. 자, 대표님과 말씀 나눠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아, 또 어마어마한 걸 준비하셨네요.
아, 네, 아닙니다. 네.
<laughs> 어떠셨어요? 좀 캠핑카 쪽 하시다가 카니발 리무진 좀 더 큰 시장이라고 봐야 되죠, 그렇죠?
네, 네. 음, 네. 작업하는 데가 뭐 어려운 게 아니라 좀 더 섬세한 작업이기도 하고, 어, 내구성을 요하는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쪽에 좀 중점적으로 작업을 했고, 내부에 봤을 때도 뭐 심플하면서도, 어, 좀 깔끔한 부분을 좀 추구를 해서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일단은 뭐 영상에서 처음 이제 소개를 하는 부분이라서, 어, 영상을 보시고 좀 판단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좀 다른 포인트가 할 만한 게 있을까요?
음, 네. 향후 지금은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꾸며봤는데 이 차량으로 저희는 캠핑 시장을 갖다가 놓지는 않았어요. 차량을 가지고 리무진으로도 꾸밀 수 있고 이 차량을 활용을 해서 또 캠핑도 할 수 있고 하는 거를 저희가 보여드리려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리무진 쪽도 기대가 되지만 캠핑 쪽도 고려하셨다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뭐 텐트도 있고 이렇게 합니다.
네. 네.
조금 다른 모습들을 여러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네네.
그러면 우리 요 차부터 볼까요? 아니면 요 차 먼저 볼까요?
요 차 먼저, 예, 보시죠. 예.
요 차에 이름이 있나요?
현재 <laughs> 이름은 없습니다. 네.
<laughs> 요것도 다음 뭐 이렇게 가는 겁니까?
네, 뭐 다음기술 시리즈별로 가야 되겠죠.
루프부터 설명드려 볼까요?
루프는 타사에서도 얘기하지만 저희가 이 하이 루프 작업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그 강도 테스트는 필수예요.
그쵸.
하지 않으면 인증이 나지 않습니다.
네.
뭐 강도 테스트를 받았다더라, 안전하다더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건 아니고 그 테스트 기준이 있는데 기준을 통과를 하지 못하면, 어, 이 제품 자체가 출고를 할 수 없게끔 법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판매를 못 하는 거죠.
예, 판매를 못하게 돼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하이 루프 작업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루프 강도라든지 이런 거는 다 안전 기준에 그 준하게끔 생산이 된다, 이렇게 그냥 이해를 하시면 좀 이해가 좀 빠르실 거고요. 대신에 이제 내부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구조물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일반 순정으로 나오는 그 루프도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철 구조물로 되어 있는데 거기 강성보다도 오히려 더 강도 면에서는 더 우수하게끔, 또 하나는 내부에 그 이솔랏이라고 하는 액상 단열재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도 기본적으로 다 도포가 돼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액상 단열까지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네.
요렇게 라인이 들어간 루프입니다. 결착하는데 좀 어떠셨어요? 이게 루프 결착할 때 방수나 실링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네. 네.
우리 이거 했잖아요.
네.
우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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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루프 했잖아.
네. 아, 루프, 예.
요 기술 들어간 거 아닙니까?
이 제품도 저희가 똑같습니다. 루프에서 누수가 생긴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으면 거의 저희가 평생 에이에스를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으로 제품을 만들고 있고, 어, 이 부분도 저희가 그 오 년 정도까지는 무상으로 다 해드리는 제품이고, 예, 루프,
네. 아, 에이에스가 엄청 길다. 여기는 여러분 루프인데 움직이는 루프거든요.
네,
이러한 생산들을 오랫동안 하셨잖아요.
네.
몇 년 하셨죠?
뭐 저희가 한 십 년이 좀 넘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런 노하우들이 좀 녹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실내 디자인 한번 볼까요, 이제?
네. 보여지는 거에서 약간 뭐 따뜻함하고 아이스 블루 색깔이 들어가서 조금 화려함하고 이렇게 조화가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는 up 조명, 중간에 하이 글로시도 좀 반짝이는 걸로 들어가가지고 어우러지네요, 루프랑.
네.
소음 관련해서는 좀 신경 쓰신 게 있으세요?
네. 이솔락 같은 경우에 그 냉난방 단열 효과도 있지만 걔가 소음을 차단하는 효과도 있고, 또 내부에도 어, 흡음 insulation 당연히 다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하네스, 커넥터 이런 부분의 떨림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도 저희가 다 고려해서 최대한 소음이 나지 않게끔, 순정에 비유를 해도 순정은 바로 위에 또 철판이거든요. 철판이 떨림에서 또 소음도 나는데 그 부분보다도 오히려 더 정숙하게 저희가 작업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네네. 음. 아, 그래서 소리가 달랐구나. 아까 insulator가 들어가면 이게 딱딱딱 소리가 나잖아요.
네. insulation이 들어가면서 이제 소리의 미세한 노이즈 같은 것도 걔가 좀 흡수를 하고 하다 보니까 하이리무진 작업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 그 부분이 아닌가 저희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쵸.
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간 것들, 어차피 여기는 진짜 많은 것들이 들어가잖아요.
네.
이렇게. <laughs> 설비도 그렇고, 그쵸?
가구부터, 네, 가구부터 시작해서 많은 게 들어가죠.
네. 그쵸. 이러한 것들이 아마 여기에 반영이 되어 있을 거예요.
네.
자, 여기에 스위치가 이쪽에 달려 있네요.
운전석에서도 조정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에서도 조정이 가능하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양쪽에 있는 게 참 좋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디밍도 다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티비가 앞쪽으로 매립 형태로 들어가 있거든요.
네. 이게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입니다.
시트 구성 어떻게 되어 있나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시트는 일 열, 이 열, 삼 열, 그 다음에 사 열은 그 sinking으로 돼 있죠.
네.
사 열은 저희가 손대질 않고요.
버킷을 엄청나게 해놓으셨네요. 야, 이거 뭐 얘가 나 안아주는 느낌. <laughs> 어마어마한 버킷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선택사항이고요.
네.
저희는 지금 현재 작업을 해서 일 열, 이 열, 삼 열 리무진 시트 작업하고 하이 루프 작업하고 이렇게 해서 어, 금액이 저희가 나가는 게 부가세 포함 어, 천사백오십에 나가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가격을 지금 얘기를 미리 해버리셨는데, 자, 그러면 얘기하신 김에, 자, 루프 쪽 구성부터 그럼 딱 간단하게 좀 얘기해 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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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부터 시작해서 요 위쪽 라인이거든요.
네.
A, B, C, D 필러까지 trimming까지 포함한 그 금액인데, 그게 저희가 천사백오십이고요.
단열까지 들어가 있는 하이 루프.
네. 그 이솔랏에 저희가 경기 북부 대리점이고, 아, 예, 정식 대리점이고, 정식으로 저희가 이솔랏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정식 대리점인가요? 아, 네. 이솔랏이 요즘에 카피, 그쵸?
네. 네, 그, 네, 좀, 이, 뭐, 실제로 테스트를 하는 장면에서 보면요.
대륙산 카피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차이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사실은 뭐 이솔랏은 원 생산지가 러시아고, 러시아의 잠수함이라든지 뭐 인공위성이라든지 이런 쪽에 들어가는 제품이기도 하고, 그 제품을 저희가 정식으로 수입하고 있는 이솔랏에 우리가 경기 북부 대리점을 맡고 있고, 정상적인 제품으로 저희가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정품이다. 이솔랏, 액상단열 하면 이솔랏인데 정품이다.
<laughs> 네. 네, 액상 단열재는 이솔랏이죠.
알겠습니다. 그래도 천사백오십은 미들이긴 <laughs> 한데, 그러면 우리 다음에 좀 한방 칵 어퍼컷은 뭐가 있습니까?
예, 좀 뭐, 음, 한정 수량이긴 한데요.
네.
저희가 어, 일, 이, 삼 열 리무진 시트 작업까지 포함을 해드리고, 대리석 바닥을 포함을 해서, 어, 한정 수량으로는 저희가 천사백오십에 그냥 그대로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아, 그러면 루프만 하면은 시트 trimming, 바닥 작업, 바닥 방음도 들어가는 거죠.
네. 네. 네, 들어갑니다.
이야, 잠깐만요. 이 디자인은 요렇게 들어가는 거죠. 통일돼서.
네.
색상은 변경이 되겠지만, 요렇게 이 열, 네, 이 열, 삼 열까지 고요.
네. 색상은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 어, 그리고 영상에서 혹시 오해가 있을 수 있어서 저기 도어의 trimming 작업은 제외됩니다.
아, 그쵸.
예.
요거는 선택 옵션으로 여러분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바닥에 세라믹 플로어라고 하더라고요.
네. 일반적으로는 뭐 대리석 바닥이라고 하는데 세라믹 플로어라고 하고, 이게 약간 이제 반짝이고 좀 이런 부분이 있어서 저희는 뭐 시공을 할 때는 약간 무광의 색상으로 저희가 진행을 할 겁니다.
네. 네. 아, 선택할 수 있겠죠, 뭐.
예, 선택 다 가능합니다.
미끄럽긴 하는데 보기에는 또 이뻐 보이긴 하네요.
네, 그래서 미끄러움 때문에 비가 왔을 때 탑승할 때 약간 이제 미끄러짐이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저희도 어, 무광에 미끄러짐이 없는 그런 재질로 그 시공을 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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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상이에요, 여러분.
네.
하이 루프를 하시면 시트 trimming, 바닥 작업이 무상.
금액을 쭉 한번 많이 보실 텐데, 금액 보시면 그렇게 따지면 아, 루프가 대략 어, 어느 정도 금액이겠다 이렇게 제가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만 이해가 가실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요러한 구성이에요.
네.
그럼 시트 쪽 좀 뭐 얘기해 주실 만한 게 있으세요? 어떠세요?
시트는 지금 현재는 이 부분에 안 쳐지는 부분은 현재 천연 가죽이고요.
네.
대신에 이제 또 국내에서도 정품으로 나오는 천연 가죽이라고 할지라도 몸에 닿는 부분하고 또 외부는 또 천연 가죽이 아닌 부분이 있습니다.
네.
뭐 그거는 좀 참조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 눈으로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요렇게 되어 있는 하이리무진 스탠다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여기 뒤에 요 식빵등이라 그러잖아요.
네, 요거는 제외됩니다.
아, 제가요? 아, 이거 뭐 프로모션 하나 넣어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네.
이거 너무 이뻐 보여가지고.
아, 네. 아, 그래요?
예.
음, 고려해 보겠습니다. <laughs>
다음 보여주실 거는 좀 더 캠핑 느낌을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뭐, 금액 먼저 말씀드리면, 어, 하이 루프하고 플랫 시트, 침대 시트까지 포함해서, 어, 천사백오십만 원 동일합니다. 가격이.
아, 그러면 루프 천사백오십인데 요 아이는 침대 시트가 또 어퍼컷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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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프로모션 많이 준비하셨구나. 자, 루프는 동일하고요. 이쪽 침대 시트.
네.
요게 풀 전동 시트인가요?
네, 풀 전동입니다. 요즘 나오는 건 다 풀 전동이고요.
네.
근데 여기는 실제로 이제 저희 키친 유닛 세트가 들어가 있지만 별도의 옵션이고요.
네.
냉동고도 가능하죠.
네.
냉동까지 되고, 어, 렌지하고 포함해서 이 박스 자체가 금액이 이백만 원으로 저희가 구성을 했고요.
네.
침대 시트는 회전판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는 거는 그거는 저희가 실비 처리해서 해드릴 예정이고, 그거는 금액을 제가 측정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아, 그냥 오로지 실비로만
네, 그거는 뭐 금액대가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업체의 평균 가격 내지는 그 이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하다. 요거는 앞뒤로 움직이나요?
아, 그거는 예, 앞뒤로 움직이게도 가능하고요.
고정 타입도 되고, 고요.
네,
침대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구성.
네,
그래서 요거는 앞뒤로도 전동으로 움직이는 그 시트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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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됩니다.
자, 그럼 텐트 쪽 한번 설명 들어볼까요?
네, 텐트는 저희가 카니발 사 세대에 맞춰서 전용 텐트로 만든 거고요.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그 캔버스 원단, 면 텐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결로라든지 이런 부분이 일단은 없는 그런 제품이고, 저기 위에 홈런에도 위에 올라가 있는 텐트도 당연히 이제 면 캔버스 텐트인데, 차 밑에 사용하는 거는 관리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면 텐트 자체가. 그래서 하단만큼은 폴리 원단을 써서 오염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좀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돼 있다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여기에 어, 도킹 텐트긴 하지만 일반적인 도킹 텐트랑 다르게 내부에서 한번 보시면 거의 바람 한 점 들어올 수 없는 구조로 제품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요. 보통 여기, 여기가 가장 취약 지점이잖아요.
네, 좀 취약 지점이죠. 네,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진짜 단단하긴 하네요. 일단 밖에서 봐도.
네, 안쪽에서 봐도 이중으로 덧대져 있어서 하나가 더 이렇게 감싸져 있어요.
네. 아, 이쪽으로 이렇게요.
네네.
그래서 얘를 바퀴 쪽에다가 이렇게 벨크로를 해놓으면 트렁크가 지지를 해주고요.
네. 네.
뒤쪽으로, 아, 여기 폴대가 하나 있네요.
네, 폴대 하나가 들어가는 타입입니다.
그럼 조금만 놓고 쭉 당기면 솔직히 끝이네요, 그냥.
네, 설치하는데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습니다.
네네네.
네, 하단까지도 이게 바람 들어오는 거라든지 이런 거를 잘, 어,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쓰시는 데는 문제가 전혀 없을 것으로 <laughs> 보입니다.
아, 카니발 차박하시면 요거 하나 딱 같이 구매하시면 좋겠다.
네, 뭐 침대, 침대 시트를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저 순정 상태로 타시는 분들도 있는데, 잘 생각해 보시면 순정 상태에서도 캠핑을 많이 다니시는 거거든요.
맞춤으로. 네. 피크닉 주로.
예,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게 되면 저희가 아, 여기에 전용으로 맞는 텐트가 필요하겠구나 생각을 해서, 물론, 어, 저가형도 있어요.
네.
폴리 재질이나 이런 걸로 재질을 만들게 되면 좀 어, 가격이 낮게 책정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 재질 자체가 굉장히 좀 소재가 좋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한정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계속 생산을 저희가 할지 안 할지는 지금 모르겠는데 <laughs> 예.
반응에 따라서 겠네요, 그러면. <laughs> 네.
일반적인 텐트는 사실은 좀 수량을 많이 이렇게 밀게 되면은 금액이 좀 많이 떨어지는데, 저희는 어떻게 보면 맞춤 생산, 주문 제작 생산 그 제품이다 보니까 금액은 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 소비자 가격을 구십구만 원으로 일단 최종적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아, 구십구만 원.
예.
이렇게 침대 시트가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방이고, 여기에서
네. 요렇게 구성을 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한 사 인 정도는 편하게 뭐 저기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야전 침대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저희가 제작을 해놨거든요.
네. 네.
그래서 페이스가 어, 차 따라서 그대로 오지만 약간 넓어지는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테이블을 놓고 사용하기에 편한 그런 공간을 저희가 만들었다고 보면 됩니다.
네.
네.
여기 핸들링을 많이 해보셨기 때문에 저기 앞에 <laughs> 저 아이에서
네. 네. 저희는 벌써 이 소재가 저희가 예전에 폴딩 트레일러 할 때 이 천정 지붕, 저희가 조금 예전에 좀 유명했던 게 플라이 없이 면 텐트 자체로만으로 방수라든지 이런 게 다 되게끔 예전부터도 했었거든요.
네. 네.
그 재질하고 동일한 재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루프는 좀 더 두껍게 해서 내리쬐는 햇볕이 이러한 거에서 조금 더 신경 쓰신 텐트예요.
네. 네.
이렇게 요게 구십구만 원 부가세 포함.
네. 네, 포함입니다.
자, 그럼 두 가지 다 살펴봤네요.
네.
요 모델은 조금 더 캠핑 쪽 얘기를 많이 주신 모델이었던 것 같고, 여기는 진짜 오리지널 출사표를 던진 오리지널 하이 리무진이었어요.
네. 네. 보통 보면 카니발 시장에서 어, 소규모로 제작도 많이 하고 했지만 어, 차량 제조에 좀 특화를 하려면 어, 아무래도 공장에 일정한 규모 이상은 돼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좀 주안점을 뒀고,
스마트 팩토리까지 적용한다고 하시던데.
네, 스마트 팩토리는 저희가 그 인증을 받았고요. 그, 그 다음에 들어가는 부품들 중에서도 어, 철 가공하고 용접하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저희가 로봇 용접기가 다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저희가 생산을, 예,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 로봇 용접까지. 그러니까 캠핑 쪽에도 대량 생산을 하시던 업체다 보니까 카니발 쪽도 좀 그러한 대량 생산 차별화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음, 저희는 이제 저희 생산 품목만 하는 게 아니라, 어, 생산의 위탁, 그러니까 오이엠을 좀 하시고 싶은 업체가 있어도 저희가 거기까지도 커버할 수 있게끔 여러 가지를 저희가 지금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비투비도 고려가 된 대형 공장이신 거네요.
네. 네네.
그러니까 크다 그래서 너무 크다.
<laughs> 아니, 많이 크진 않고요.
<laughs> 네.
저희가 거기에 최적화를 좀 많이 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받은 느낌은 여러분, 일단 만듦새가 꼼꼼하게 느껴져요. 일단 잘 맞물려 있다라는 느낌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하이 루프를 하시면 아래쪽에 시트 트리밍이나 뭐 바닥까지 신규 진입을 하시면서 프로모션도 풍부하게 좀 준비하신 느낌 좀 받았습니다.
네. 네.
차를 보려 그러면 여기 남양주로 와야 되나요?
네. 네, 남양주로 오시면 됩니다. 어, 대표 번호는 일육육일 일공팔칠 번이고요. 찾아오시려면 남양주 진건읍 송능리 오십칠 다시 십을 찍고 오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카니발 하이리무진 시장에 뛰어든 우리 다음기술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